자, 우리가 어, 케이스 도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죠. 컴퓨터를 이용해서 computer aided software 어, 엔지니어링, 네, 이렇게 쓰죠. 자, 그래서 케이스 도구 이렇게 얘기하는데, 음, 얘는 세 가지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상위 케이스라고 하는 게 있고요. 하위 케이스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통합 케이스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위 케이스는 생명주기 앞단에 사용됩니다. 전반 부분, 전반부, 그러니까 앞단에 사용하는 거죠. 전반부에 사용하고요. 네, 그래서 어, 실제 소프트웨어의 계획과 요구 분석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설계 단계에서 이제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게 뭐가 있냐면은 모순이 있냐 없냐 검사를 따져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오류 검사도 해야 되고요. 자료 흐름도 작성도 해야 됩니다. 음, 디에프디 이런 거. 자, 하위 케이스라고 하는 것은 후반부에 사용합니다. 생명주기 후반부. 뒷부분에서 사용하는 거죠. 뒷부분. 네, 왜냐? 당연한 얘기예요. 상위단은 당연히 앞에서 먼저 해야 되고 하위단은 당연히 뒤에서 해야 되는 거죠. 뭐 당연한 얘기죠. 네, 그래서 코드의 작성, 코드의 작성, 그리고 테스트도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문서화 과정을 지원해 줍니다. 네, 지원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게 뭐가 있냐면은 구문 편집이라는 게 있고요. 구문 편집기. 그 다음 코드 생성기 작업이 여기에서 가능하다. 이런 것들 기능 수행할 수 있다 뜻입니다. 그 다음에 통합 케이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소프트웨어 생명주기에서 포함되는 전체 과정을 얘기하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이 해당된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종류를 또 이제 추가로 하나 더 같이 알아볼 건데, 어, 에스에이디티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에스에이디티. 그래서 structure. Struct 그러면 뭔가 구조를 얘기하는 거죠. Structure. 어, 구조. 그다음 analysis. Analysis and. 그 다음 design. Technique. Technique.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에스에이디티라고 하는데, 소프트테크사에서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서 만든 거고요. 어, 구체적인 이제 내용은 시스템에 대해서 정의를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요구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설계를 이용하는 구조적 분석을 할 때, 네, 구조적 분석 그리고 설계 도구.
이런 거에 해당되는 게 바로 에스에이디티에 해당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 케이스라는 거는 이 내용의 본질을 좀 보충해서 설명드리면, 예, 요구사항을 자동으로 분석하는 거예요. 요구사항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어, 분석 명세서를 기술하는 도구로 쓰이는 게 바로 케이스입니다.